대학교 콩가루예요. 잠정, 잠정적 성범죄자가 두 명이나 있었어요.
에, 에, 중딩 때가 진짜 콩가루 그래야지. 우와, 중딩 때 진짜 콩가루 학교였다.
이유수는 걸려서 나갔고 유상아는 그냥 애들 그냥 일반으로 있는 거고.
아, 이상한 근데 크게 터트린 게 없어가지고.
맞아.
음, 이제 더 이상 얘기하면 된다. <laughs> 어, 유, 유, 유출되기 때문에.
마이크 나를 유출돼.
자, 오늘 삼수선의 정리 봅시다. 자, 오늘 재빠르게 <clears throat> 말 그대로 세 개의 수선에 관한 정리 이렇게 되는 거야. 동그라미 일 번. 자, 어떤 동그라미 일 번인 <clears throat> 어떤 평면이 있어요. 평면 알파가 있습니다. 그 알파 이에 직선 L이 있고, 이게 직선 평면 위에 있는 직선 L, 그 다음에 평면보다 평면 위에 있는 어떤 한 점 P가 있어요. P에서 자, 첫 번째 동그라미 조건은 뭐냐 하면 피오와 알파가, O라는 것은 알파 평면 위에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여기 생기는 O, 요게 O가 됩니다. 오케이? 알파 P에서 알파 평면 위로 탁 수선 내린 거. 그래서 피오하고 누구하고 알파하고 수직, 그 다음에 또 누구하고 오에이하고 직선 L하고 수직. 자, O하고 A라는 것은 이 직선 L에 O에서 이렇게 그은 수선, 요게 A가 됩니다. 그럼 오에이하고 L하고, 오에이하고 누구하고 L하고 수직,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이 P에서 A에 촥 내리면 요것 또한 뭐가 된다? 이렇게 수직, 요래 된다는 게 삼수선 정리예요. 그래서 수선이 요거 두 개 수직이고 이거 두 개 수직이면 나머지 한 개 뭐? 피에이하고 누구하고? 직선 L하고 수직이다. 이렇게 되는 게 첫 번째 동그라미. 오케이? 자, 그러니까 수선이 세 개 있는 거지. 요거랑, 그지? 그 다음에 요거랑, 그 다음에 요거랑, 그죠? 이 직선 L에 대해서. 맞죠? 이 수선에 대해서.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동그라미 일 번은 이거 두 개 성립하면 나머지 한 개가 수직이다. 이 뜻이야. 동그라미 이 번은 누구누구 수직이다. 피오와 알파가 수직이다. 피오하고 알파 평면하고 수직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피에이하고 피에이하고 직선 L에 내린 피에이. 자, 피에이하고 L하고 수직이다. 이면 잡아. 지금 이거 수직이고 이거 수직이면 뭐가 수직이라 하겠노? 오에이가 L하고 수직이라 하겠지. 그지? 삼수선이니까 수선이 세 개잖아. 그지? 맞지? 요거 누구? 에이오하고 오에이하고 누구하고 직선 L하고 수직이다. 이게 바로 두 번째. 그러니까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 성립하면 한 개, 이거 두 개 성립하면 요거 수직, 이렇게 된다는 거야. 네, 세 번째 조건 보세요. 세 번째 조건.
세 번째 조건은 피에이하고 L하고 수직. 피에이하고 직선 L하고 수직. 그 다음에 오에이하고 L하고 수직. 오에이하고 직선 L하고 수직. 그 다음에 한 개 더 있어요. 피오하고 에이오하고 수직. 피오하고 에이오하고 수직. 어, 오에이하고 수직. 맞죠? 음. 그러면 잘 봐. 피에이하고 L하고 직선 L하고 수직. 오에이하고 직선 L하고 수직. 그 다음에 피오하고 그 다음에 오에이하고 수직이라 그러면 이 오에이엘을 포함하고 있는 이 알파 평면하고 피오하고도 수직이라는 거야. 알겠지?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는 세 개의 조건이 들어간 이유가 피에이하고 그 다음에 피에이하고 L하고 수직, 오에이하고 L하고 수직인데 피오가 알파 평면하고 수직이 되는지를 갖다가 우리가 보여야 되는 건데 피오하고 오에이하고가 수직이 돼야지만 알파 평면의 수직이. 왜냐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직선 L이 여기 있어. 지금 <clears throat> 아, 선생님. 직선, 이게 평면이 알파 평면이야. 칠판이 알파 평면이야. 직선이 이렇게 있어. 직선 L이 이렇게 있어. 선생님 손가락이 P야. 그지? P, 여기 A야. 선생님 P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면 피에이 맞지? 자, 이 마카 끝이 P입니다. 맞죠? 그죠? 그 다음에 요 쌤 끝이 O입니다. 오에이하고 오에이하고 수직 맞지? L하고. 그지? 근데 지금 P하고 O하고 어떻게 되노? 피오하고 연결하면 피오하고 에이오는 수직이가 아니지? P가 요거고 O가 여기니까 피오하고 에이오 수직 아니지? 그러면 알파 평면 이 칠판하고 피오하고 수직이라는 얘기를 못하지? 그래서 요거까지 수직 들어가야 되는 거야. 요거까지. 요거까지 수직 들어가는 거야, 이게. 그래서 요거까지 수직 들어가면 뭐가 되는 거야? 피오하고 알파 평면하고 칠판하고 수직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지. 그래서 여기 세 개가 들어가면 피오하고 알파 평면하고 수직. 결론적으로 뭐냐 하면 이거 두 개 성립하면 나머지 하나, 이거 두 개 성립하면 나머지 하나, 이거 두 개 성립하면 나머지 하나가 성립한다. 수직이 된다. 그게 바로 삼수선 정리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오십팔 번 삼수선 정리 문제 봅시다. 오십팔 번 삼수선의 정리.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에이피의 길이지. 자, 문제에서 에이피의 길이지. 자, 앞으로 보세요.
피오하고 이 평면하고 수직이고 O 요점하고 요점 뭐라고 돼 있노? H지? H하고 H하고 이 직선하고 수직이고 그러면 피에이치를 딱 껐을 때 이 직선하고 수직이 되겠지. 맞지? 그러면 삼이고 사니까 여기는 얼마겠노? 오가 되겠지. 이 직각삼각형이니까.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만 쓰면 되는 거야. 자, 그럼 요게 오고 루트 십이니까 요거 빗변 아이가 요것도 수직이니까. 그죠? 그러면 요거 제곱하면 십일, 요거 제곱하면 이십오, 얼마고? 삼십육이니까 육 되겠지. 그죠? 그래서 피에이 길이는 얼마? 육. 피타고라스 정리만 쓰면 되는 거야. 수선, 점선, 점, 그, 수선 잘 그어가지고. 그럼 오십팔 다시 일 번도 수선 뭐 그을까? 보조선 그어야 되겠지?
P, Q,
그래, 피큐 그으면 되겠지. 피큐 그었는데 에이큐 길이가 루트 삼이니까 피큐 길이는 얼마 될까? 육십 도에 대한 대각이니까, 대변이니까 루트 삼을 곱하면 되죠. 음, 에이큐 길이에 루트 삼을 곱한 게 피큐 길이가 되잖아요.
네,
피큐 길이가 얼마가 된다고?
삼,
음, 삼 되지. 왜냐하면 여기가 육십 도니까 육십 도에 대한 이 대변의 길이는 이게 일 대 루트 삼 돼야 되거든. 그럼 이 길이에다가 루트 삼 곱한 게 이 길이가 되니까 삼이 되지. 그게 피큐 길이가 삼이 된다 그러면 피에이치 길이 나오지.
네,
맞지? 얼마고?
루트,
그렇지. 잘했어요. 자, 그러면 오십팔 다시 이 번 보자. 어, 오십팔 다시 이 번에는 보조선 뭐 그으면 될까? 디아이 길이 구하려 그러면 디아이 길이는 보조선 뭐 그어야 될까, 그치? 디아이 길이 구하려 그러면 디에이치하고 에이치아이를 그어야 되겠지. 선분의 에이치아이를 그으면 그게 서로서로 다 수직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직각삼각형 이용해서. <coughs> 다음 이면각. 이면각. 자, 이면각이라는 것은 두 면이 이루는 각을 이면각이라고 합니다. 이면각. 이면각. 뭐라고요?
이면,
두 면이 이루는 각. 이면 이루는 각. 그치? 두 면이 이루는 각. 선생님이 얘하고 얘하고 이루는 각을 갖다 구하세요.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이루는 각을 구하세요. 그럼 여기 어딨노? 요 사이 각 보이지? 요 사이가. 맞지? 요 각이지? 그지? 근데 이렇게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요 면하고 요 면하고 이루는 각, 그럼 요래 요래 보면 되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딱 잘랐을 때, 맞지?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어떤 그 뭐고 알파 평면하고 여기 알파 평면이 있어. 이렇게 베타 평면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음, 베타 평면이 이래 있단 말이야. 됐니?
자, 베타 평면 이렇게 있단 말이야. 그지? 그럼 알파 평면하고 베타 평면 이런 거 요각을 갖다 구하는 게 아니고 지금 요 그림에서는 조금 이게 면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 교선이 있잖아요. 만나는 선. 만나는 선에서 이렇게 이 베타 평면에 이제 수직이 되는 어떤 선을 긋고 이 점에서 이렇게 여기에 수직이 되는 선을 그었을 때 이루는 요각을 갖다 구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게 바로 이면각이에요. 직접 이루는 각이에요. 알겠나? 그래서 조금 삐딱하게 만약에 정사면체가 이렇게 있다. 정사면체가 이렇게 있으면 정사면체 이면하고 이 밑면하고 이루는 각을 구하라 그럴 때 지금 이게 각이라 하면 안 되잖아. 맞지? 어떻게? 여기서 수선 내리고 여기서 수선을 딱 내렸을 때 여기 이루는 각, 여기 수직, 여기 수직 이렇게 됐을 때 이루는 거, 요게 바로 이면각이죠. 오케이? 그럼 이 삐딱하게 삐딱하게 이렇게 해서 이루는 각 구하면 안 되잖아. 맞지? 오케이? <clears throat> 음. 내 책이고. 목이 아프네. 함 지른 것도 아닌데. 자, 그 다음 정사영 하기 전에 두 평면에 아, 그 이면각 백오십구, 오십구, 오십구 번. 백팔십오 쪽에 오십구 번. 오십구 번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clears throat> 자, 지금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에이비씨 요거하고 에이씨디, 에이씨디 얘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랬지. 자, 이거는 무슨 삼각형? 이건 정팔면체잖아.
정상.
어, 정삼각형. 정팔면체니까 이건 정삼각형. 여기도 무슨 삼각형?
정상.
그렇다면 여기 교선이 얘잖아. 교선이 얘 중점을 딱 그어서 이 꼭지점 B에서 이렇게 수선 내리면 중점에 딱 가겠지. 여기서 마찬가지 B에서 여기 H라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그어버리면 요, 요거 수, 그거 뭐 높이가 딱 되겠지. 맞지? 그러면 선생님이 비디를 갖다 연결하면 비디는 이렇게 되는데 비에이치, 비에이치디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 되겠노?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지. 왜냐면 H고 이게 B고 이게 D잖아. 맞지? 그럼 한 변의 길이가 얼마 그런 거 있나 없나? 어, 없, 없지. 그러면 내가 직접 잡아주면 되는 거거든. 그럼 얘를 갖다 이로 한번 잡아보자. 한 변의 길이를.
한 면에 이로 잡으면 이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얼마? 루트 삼 되겠지? 그럼 여기도 루트 삼 되겠지? 맞지? 루트 삼 되면 요렇게 여기 이고 여기 이면 여기는 뭐가 되노? 이 루트 이 되잖아. 맞지? 대각선이니까. 그죠? 여기 수직이잖아요. 이 사각형이라서. 그러면 여기 반틈 쫙 내려옵시다. 그럼 여기는 얼마? 루트 이 되지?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 되노? 일이지. 맞지? 그러면 문제에서 내가 원하는 것은 이 에이비씨하고 에이씨디하고 이루는 각이니까 실제 이 각을 원하잖아. 맞지? 그럼 요 각을 원하는 거지. 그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게 코사인 세타 값입니까? 그러면 코사인 세타다. 그럼 여기는 무슨 세타? 이분의 세타지. 맞지? 내가 원하는 게 코사인 세타인데, 그지? 나는 코사인 이분의 세타를 알고 있어요. 맞지? 사인 이분의 세타를 알고 있고, 그러니까 얘를 갖다 이배각으로 바꿔야지. 그죠? 그럼 코사인 이 곱하기 이분의 세타 이렇게 쓰면 되겠나? 그러면 코사인 이배각 공식, 뭐 사인, 코사인 다 쓰는 게 이 코사인 공식 씁시다. 아, 너가 문자 이렇게 잡는 게 너무 귀찮으면 이렇게 하세요. 요 각을 갖다가 세타를 갖다가 이티라고 합니다. 이티. 이알파 아까 이알파. 세타를 이알파라고 합시다. 세타를 이알파라면 요 반쪽은 뭐가 되노? 알파가 되겠지. 그러면 나는 코사인 세타를 구하고 싶고 코사인 이알파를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좀 식이 조금 더 눈에 더 보이죠? 그죠? 그러면 이배각이니까 이 코사인 제곱 세타, 아, 제곱 알파 빼기 일 이렇게 구하면 되지. 어, 코사인 알파는 뭐가 되노? 루트 삼분의 일이잖아. 여기 일이니까 맞지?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그거 제곱하면 뭐가 되니? 삼분의 일이냐. 그럼 삼분의 이 빼기 일 해니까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지. 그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코사인 세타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일이 나오는 거야. 음. 자, 그러면 오십구 다시 일 번 해보세요. 오십구 다시 일 번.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했네, 여기서.
디비디씨가 루트 칠이라 그랬네. 그죠? 그럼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고 이건 정삼각형 아이가? 맞지? 한 변에 이인 정삼각, 이건 정삼각형. 그럼 얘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중점을 갖다 교선의 중점하고 이 A하고 딱 이었을 때하고 요 꼭지점 이렇게 이었을 때 이루는 각, 요게 바로 이면각이지. 맞지? 두 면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라. 그럼 요 각을 크기로 구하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어? 여기가 이니까 여기가 여기 정삼각형이니까 육십 도죠. 그죠? 그럼 여기가 일이잖아요. 지금 이의 중점이니까. 그럼 여기 루트 삼이죠. 요 높이는. 그죠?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의 높이는 루트 삼이에요. 그럼 여기도 루트 삼, 여기도 루트 삼이네. 그럼 여기가 루트 칠인 거 보니까 여기 일이라서 여기는 루트 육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밑변이 루트 육이면서 여기 루트 삼, 루트 삼 되는 거네. 그지? 맞지? 그러면 A, 여기를 갖다가 M이라고 할게. A, M, 다음에 D. 이렇게 연결해자. 어, 그러면 이게 이등변이잖아. 여기 루트 삼, 여기 루트 삼, 맞지? 여기는 얼마? 루트 육이지. 근데 이 각을 구하라 그랬네. 그죠? 그럼 여기 딱 내려와 버리면, 수선 내려버리면 루트 육, 이분의 루트 육이네, 여기는? 요 길이가 이분의 루트 육이죠? 맞지? 그러면 우리가 코사인 세타 값을 이용해서 한번 각을 구해봅시다. 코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 루트 삼분의 이분의 루트 육 이래 되겠네. 그지? 루트 육, 루트. 그럼 루트 이가 되죠. 그러면 다 이분의 루트 이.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이분의 루트 이 되려고 그러면 세타는 몇 도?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 되겠지. 그죠? 오케이? 여기에서 하나 너희들한테 필기해 줄 게 있어요. 이 차, 어, 그, 이런 삼각함수나 이런 각의 길이나 이 각이나 이인각이나 세 변의 길이하고 관계된 식이 있는데 너희 교육과정에는 나오지 않지만 그 전에 너희 위에 선배들은 다 하고 있고 너희 후배들도 앞으로 하게 될 공식이 있습니다. 근데 너희 때만 속 빠져가지고 굉장히 불편하게 된 공식이 있어요. 사인, 아니, 삼각함수의 <clears throat> 제이 코사인 법칙이라고 적어놓습니다. 필기 좀 해놓으세요.
제이 코사인 법칙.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삼각형 A, B, C가 있을 때 대변의 길이 A, 대변의 길이 B, 대변의 길이 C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때 한 변의 길이 A하고 이 각에 대한 식을 보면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꼭 완전 제곱식 같죠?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그치? 근데 코사인 A 이렇게 붙습니다. 이 곱하기 코사인 A 이비씨 코사인 A <clears throat> 까지 적어놓고 한번 보세요. 위치 한번 봅시다. 이 공식을 외울 때 식으로 외우지 말고 위치로 외우세요. 요 길이 제곱은, 자, 앞으로 봐. A제곱은 뭐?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 이래 되는 거야. 위치로 외우면 쉬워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 이거 이거 코사인 A 이렇게. 요거 완전 제곱식처럼 외우기. 자, 그럼 한번 해보, 해봅시다. B제곱은 뭐와 같아? 불러봐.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B 되겠지. 요거 사이각을 가야 되니까. 자, 그러면 C제곱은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아, 코사인 C 이래 되지. 자꾸, 자꾸 각이 딴 데 가면 안 돼. 이거 잘 보면 비씨가 막 나오니까 각은 코사인 A 가잖아. 다시 한번 해보자. 이거 제곱은 A 제곱은 뭐랑 같다? 앞으로 봐. A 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이비씨 코사인 A.
마이너스 그렇지. 그 다음에 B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마이너스 이 이거 이거 코사인 그 다음에 C제곱은
B. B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그, 어, 코사인 C 이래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코사인 A를 갖다가 식 적어보자. 코사인 A를 라고 적어버리면 각만 구해야 되는 상황일 때 이 식을 좀 변형시켜서 이비씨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바로 튀어나온다. <clears throat> 그죠? 적어보세요.
어, 저희는 없어요.
응?
저희는 없어요.
너거는 교육과정에서 제외됐어요. 근데 요거 알고 있으면 진짜 편해요. 자,
근데 왜 안 나오셨어요?
잘 봐. 이 공식은 되게 복잡한데 실제로 숫자 집어넣으면 별로 안 복잡하거든. 지금 이 각, 이거 알고 싶은 거 아니야?
네.
지금 세 변의 길이 다 아는데 요것만 모르지?
네.
그럼 요식 넣으면 되지?
아,
요각이니까 비씨 이거지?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이, 이거, 이거. 자, 이 누구? 루트 삼, 루트 육 분의 루트 삼 제곱 삼, 루트 육 제곱 빼기 루트 삼 제곱 이래 되지? 그러면 얘는 얼마고? 육 루트 이잖아. 육 루트 이분의 삼 날아가고 육이니까 얼마? 누구야? 바로 나오지. 뭐 피타고라스 이렇게 쓸 필요 없지. 그지? 그래서 제이 코사인 법칙 요거 알고 있으면 편하니까 요거 외워놓고 써줍시다, 우리는. <clears throat> 교육과정에서 제외됐으니까 나중에 서술형 평가에 막 쓰고 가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두 평면의 수직에 대한 정리. 자, 자, 여기서 있는 설명을 갖다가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